안녕하세요. 저희 팀은 에바라는 팀이고요. 에반게리온의 약자입니다.
또 그리고 에반게리온이라는 거는 이블, 그리고 엔젤, 그리고 라이온 이렇게 세 가지 단어의 합성어인데요. 그래서 저희가 하는 작품도 여러 가지 의미를 담을 수 있도록 그렇게 바라면서 이름을 그렇게 지어봤습니다.
저희가 인원수는 다른 학교에 비해서 많이 부족하지만 저희 열정만큼은 그것을 능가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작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기대해주세요!